안녕하세요, 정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몬스터 길들이기 카드 7성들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업가 K는 7성 몬스터 중에서도 별로 쓰레기인 캐릭터예요. 이런 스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킬도 이렇게 있고요. 사업가 K는 1425, 모범수 1425, 그 다음에는 뭐더라? 잘 기억이 안 나네요, 여러분들. 갱스터 1425도 있고, <clears throat> 갱스터 1425 다음에 사업가 K입니다. 그 다음에는 엘레오놀, 육성 알레키노의 진화 그거 7성 버전입니다. 엘레오놀은 꽤 쓸만한 캐릭터로 알레키노의 진화입니다. 스킬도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 다음 몬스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시점부터. 클라리사는 <laughs> 육성, 클라리아의 육성 버전이에요. 클라리아랑 클라리스는 이렇게 모기라는 이름을 뱉었지만, 이제는 클라리사로 요정으로 이제 분리되었습니다. 네, 그 다음 캐릭터는 신궁 레그로스. 별로 좋은 캐릭터가 아니에요. 명궁 레그로스도 별로 좋지 않지만 여기까지 7성으로 온 게 정말 대단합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아주 좋은 캐릭터, 광전사 치노. 치노는 광전사 라테의 7성 버전이고요. 아주 좋은 캐릭터입니다. 근데 모험에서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저는. 네, 그 다음에는 암살자 타이니. 헌터 타이니의 육성 버전, 7성 버전입니다. 여러분들 자꾸 육성이라고 말하게 되죠. 아주 스킬은 이건 뭐야, 네, 그 다음은 각 용사 클라우드. 용사 클라우드 스킬은 이거고요. 용사 클라우드는 답이 없다는 답변도 있고, 용사 클라우드는 꽤 좋다는 사람들도 있고, 다 꽤 좋습니다. 용사 클라우드도. 용사 클라우드가 전 두 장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보세요. 용사 클라우드가 두 장이기 때문에. 근데 마지막 캐릭터는 도로시. 도로시는 좋은 캐릭터는 맞는데 이 스킬도 좋고, 도로시는 앨리스의 7성 버전입니다, 여러분들. 네. 근데 이런 7성 카드 제가 7성 카드 몇 종을 소개, 7성 카드 제가 7성 카드, 7성 제가 그래서 7성 카드 <clears throat> 제가 7성 카드를 몇 종류 소개해드렸는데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코드가 걸린 게 있어요. 제가 뽑아서 바로 이거 이 코드입니다. 여러분들 코드는 일단 이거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해요. 그래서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, 여러분들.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